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들 아지아입니다. 2025년 4월 18일 금요일, 오늘 한국 증시는 테마의 힘으로 올랐습니다. 대형주보다 강했던 건 정책과 정치 그리고 흐름을 먼저 선점한 테마주들이었죠. 코스피는 2483포인트, 코스닥은 717포인트로 상승 마감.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1,052억 원 매도, 기관은 816억 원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하지만 오늘 시장을 움직인 건 숫자보다 이야기였습니다. 오늘을 지배한 핵심 테마는 첫 번째는 AI 테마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전 국민 AI 정책을 공식 공약으로 발표하면서 AI 기반 산업이 전면에 부각됐습니다. 솔트룩스, 크라우드웍스, 인성정보 등 데이터, 의료, 보안 분야로 파생 확대 중입니다. 두 번째는 정치 and 세종시 테마입니다. 계룡건설, 강남스틸 협진 등 세종시 행정수도 기대감과 정치인 연계 테마로 상한가 릴레이가 나왔죠. 대선 시즌 말 한마디에 시장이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세 번째는 의료와 제약입니다. 비만 치료제 글로벌 이슈와 함께 국내 기술 수출 기대가 커지면서 펩트론, 알테오젠, ABL바이오에 트레이딩 수급이 집중됐습니다. 원격 의료, 의료기기 테마도 같이 움직인 하루였습니다. 네 번째는 콘텐츠 웹툰 섹터입니다. 포바이포가 정책과 콘텐츠 테마의 중심으로 상한가, 웹툰 관련주들도 반등하며 장기 조정 끝 바닥 탈출 신호가 관측됐습니다. 다섯 번째는 방산과 기계입니다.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정치 수출 실적 3박자를 모두 갖추며 신고가, 두산에너빌리티도 미국향 원전 기술 수출 이슈로 급등, 시외 단일가 요약, 소프트세노 병원용 AI 시스템 확대 기대, 핑거 디지털 금융보안 기술 부각, 뱅크웨어 글로벌 마이데이터 수혜, 아톤 전자서명 공공 인증 기대감, 갤럭시 하모니트리 간편결제 정치 테마 반응. 오늘 시장은 오른 이유가 명확한 하루였습니다. 뉴스보다 빠르게, 테마보다 깊게 움직임을 읽는 투자자에게 시장은 언제나 기회를 줍니다. 좋은 종목은 우리가 떠날 때 옵니다. 급등이 아닌 근거를 보고 테마가 아닌 방향을 읽으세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장 빠르게 시장을 읽는 눈, 유튜브 차트 읽어주는 사람들에서 확인하세요. 더 깊이 있는 자료는 매일 라이브에서 만나요.